태은 씨, 지금 연락돼? 안녕하세요, 영애 씨. 지금 막 집안일 끝난 참이라 괜찮아요. 무슨 일이세요? 쉬는 날에 연락해서 미안한데 세준이 좀 맡아줬으면 하거든? 네? 세준이를요? 아니, 내가 싱글맘이다 보니까 애 키우고 하려면 일도 해야 되잖아? 근데 갑자기 일 나가야 되게 생겼거든. 부탁할 사람이 정말 나밖에 없다고 사장이 아주 사정사정을 하더라고. 참, 매번 부탁받는 것도 피곤하다니까? 아, 네. 근데 태은 씨는 전업주부잖아. 지금 세준이 데리고 갈 테니까 부탁 좀 할게. 죄송해요. 못 봐드려요. 어? 왜? 실은 제가 저번 달 초에 임신했다는 사실을 알게 돼서요. 어머, 수아 동생 생기는 거야? 축하해. 감사합니다. 그래서 지금 입덧이 너무 심해서 다른 집 아이까지 선뜻 돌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니거든요. 죄송하지만 다른 데 알아봐 주셨으면 해요. 그럼 현관 앞에 세준이 두고 갔으니까 부탁 좀 할게. 네? 아니, 방금 거절했잖아요. 에이, 그러지 말고. 아까 전까지 집안일도 하고 있었다며. 집안일도 할 수 있을 정도인데 애 하나 더 보는 건 가능할 거 아니야. 그냥 가능한 범위 내에서만 했을 뿐이에요. 세준이 정말 이렇게 두고 가시면 어떡해요? 부탁 좀 할게. 곤란해요. 다시 데려가세요. 영애 씨! 며칠 후. 저기 영애 씨, 오늘도 세준이를 현관 앞에 두고 가셨던데 대체 뭐 하시는 거예요? 아, 태연 씨. 아니, 배를 눌러도 반응이 없길래 그냥 두고 간 거야. 오늘은 외박해야 되니까 내일 밤까지만 좀 돌봐줘. 뭐라고요? 그건 진짜 안 돼요. 세준이랑 수아랑 같은 반 친구인데 뭐 어때서 그래? 아니, 애는 직접 돌보든가 하셔야죠. 아니면 뭐 지역 아동센터 같은 거라도 알아보시든가요. 난 그런 거 잘 할 줄 모른단 말이야. 그냥 태연 씨도 있는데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겠어? 저는 돌봐드린다고 한 적이 없잖아요. 그리고 지역 아동센터라고 다 이십사 시간 하는 것도 아니잖아. 본인 아이를 남한테 맡겨두면서까지 외박을 하실 정도로 중요한 용건이라도 있으세요? 응, 엄청 중요한 일이야. 나 남자친구 생겼거든. 네? 남자친구요? 그 사람이 편모 가정에서 자라서 그런지 나 같은 싱글맘의 마음을 잘 이해해주더라고. 그런 사람이 세준이 아빠가 되면 참 좋을 거 아니야. 그래서 지금이 엄청 중요한 시기야. 아니, 그런 거라면 세준이도 같이 데리고 여행이라도 가서 친목을 다지는 게 더 낫지 않나요? 아직 그 정도 단계까지는 아니란 말이야. 어느 쪽이 되었든 세준이를 맡아드릴 수는 없어요. 얼른 와서 다시 데려가세요. 그렇게는 못해. 왜죠? 지금은 이 사람과의 시간에 집중하고 싶거든. 그니까 좀 도와줘. 전 분명 안 된다고 했잖아요. 저희 집이 무슨 아동센터인가요? 그럼 잘 부탁해. 영애 씨!
삼 주 후. 태은 씨, 세준이 좀 맡아주라. 또 외박하고 올 거니까 내일 밤까지 부탁할게. 또요? 입덧도 예전보다는 좀 나아졌을 거 아니야. 그럼 문제 없잖아. 그냥 조금 더 나을 뿐인 거지. 그렇다고 그게 애를 맡을 수 있다는 얘기가 되지는 않죠. 세준이는 얌전하니까 괜찮잖아. 세준이 맡기기 시작한 지도 벌써 삼 주 정도 지났는데 아무 문제도 일으킨 적 없잖아. 그래요. 뭐 세준이가 착한 아이긴 한데 자고 가는 횟수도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이러다가 헤어지신 전 남편분한테 한 소리 듣지 않겠어요? 무슨 소리야. 양육권을 내가 가지고 있는데 뭘 어떻게 할 수 있겠냐고. 그런 것보다도 나 그 사람한테 프로포즈 받을지도 몰라. 그래서요? 그럼 내일도 항상 그랬듯 여덟 시까지는 데리러 갈 테니까 우리 세준이 잘 좀 부탁할게. 태연 씨, 집에 없어? 혹시 뭐 세준이 데리고 어디 마트라도 간 거야? 지금 나 도착했거든. 안녕하세요, 영애 씨. 아, 태은 씨, 이번에도 고마웠어. 봐, 처음에는 투덜대긴 했어도 결국 이렇게 맡아주잖아. 정말 고마워. 아니요, 저도 맡고 싶어서 맡아드리는 게 아니에요. 어머, 그래? 애초에 임산부가 사는 집을 지역 아동센터 취급하는 쪽이 이상한 거예요. 집안일만 하더라도 얼마나 힘든데요. 뭐 그렇긴 하겠지. 그래도 임신을 했든 안 했든 원래 주부일이 힘들잖아. 세준이가 매일 어디서 놀고 있는지 아세요? 어? 아, 그야 뭐 태은 씨네 집 말고 또 어디가 있다고? 그래 뭐 하고 싶은 말이 뭔지는 알겠어. 그래도 이제 입덧도 많이 좋아졌을 거고 싱글맘인 나보다는 훨씬 더 나은 가정환경이잖아? 자기 입장에서 주부일이 힘들다고 하는 건 그냥 애교지. 무엇보다 지금은 내 연애가 제일 중요하니까 앞으로도 세준이 좀 잘 돌봐줘. 그래서 세준이는 어딨어? 뭐 세준이 아버님한테 가있지 않겠어요? 뭐? <laughs> 무슨 소리야, 태은 씨. 그 사람이랑 이혼한 지 일 년도 더 됐는데. 그건 태은 씨도 알고 있잖아. 지금은 아마 본가로 돌아가서 가게인가 뭔가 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여기서 몇 시간이나 떨어진 곳인데 고작 초등학생인 세준이가 거기까지 어떻게 간단 소리야. 그건 본점에서 일 도와줄 때나 해당됐던 얘기라던데요? 어? 본점? 대구 본점은 누나분 가게라고 하고 여기에 새로 낼 예정인 분점을 맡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에? 설마 그 인간이 여기로 돌아온 거야? 네, 점포 위치가 아마 안양역 지하상가라고 했던 것 같은데. 지금 아직 준비 기간이라서 그 근처 단기 오피스텔에서 지내고 있다나 봐요. 거기면 학교에서 육, 칠 분밖에 안 걸리는 거리잖아. 그렇죠. 아니, 그럼 세준이는... 네, 저희 집이 아니라 자기 아빠 집에 있어요. 그렇다는 말은... 가게 준비하면서 짬짬이 같이 게임도 하고 숙제를 봐주기도 하면서 오랜만에 부자끼리 어울리면서 엄청 행복해하던 것 같던데요. 하지만 이혼한 아내를 직접 만나는 건 피하는 게 서로 좋을 것 같다고. 회사 끝마치고 그 주변을 지나다니는 제 남편이 세준이를 데려오고 영애 씨가 저희 집에 오면 세준이를 인계하고 그랬던 거예요.
아니, 언제부터? 이미 삼 주 가까이 됐죠. 거의 처음부터 그랬단 소리잖아. 제가 분명 입덧 때문에 힘들다고 말씀드렸죠. 그런 제게 미안했던 세준이가 직접 자기 아빠한테 연락을 했던 거예요. 세준이가? 항상 가지고 다니는 부적에 아빠 번호가 들어있었다고 하던데요. 뭐야? 그 부적에 그딴 게 들어있었어? 근데 나는 세준이가 그 인간이랑 같이 있었단 소리는 못 들었는데? 영애 씨 본가에 연락했다고 하던데요? 뭐? 직접 찾아가면 화를 낼 거고 연락처는 연락처대로 차단당했기 때문에 결국 영애 씨 부모님한테 세준이 학교 마친 후에 돌봐도 되는지 물어봐서 알겠다고 대답까지 들었대요. 아니, 진짜 난 아무 소리도 못 들었는데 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거야? 글쎄요, 저도 그렇게 자세한 내막까지는 몰라서 답변을 못 해드리겠네요. 아니, 진짜 엄마나 아빠나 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런 거야? 그리고 헤어진 남편한테 애를 맡기다니 이건 진짜 아니지. 저기, 이런 말씀드려서 죄송한데 이혼하신 것도 남편분한테 유책 사유가 있는 건 아니죠? 그래서 세준이랑 면접 교섭에도 딱히 제한이 없다고 들었는데요? 그야 멀리 떨어진 본가로 돌아가면 사실상 실현 불가능한 얘기잖아. 그래서 제한 없다고 해도 문제 될 일 없는 줄 알았지. 완전 뒤통수 맞았네. 어... 하여튼 이러면 곤란하다고. 그래서 세준이는 어디 있는데? 말씀드렸잖아요. 아빠랑 같이 있을걸요? 뭐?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는데? 아까 말대로라면 태은 씨 남편이 벌써 데리고 왔어야 할 시간 아니야? 그건 어제까지의 얘기고요. 뭐? 어제까지라니? 어제 제 고향으로 돌아왔거든요. 뭐? 친정으로 가서 애 낳겠다 뭐 그런 거야? 아니요. 친정 근처에 집을 사서 거기서 살게 됐어요. 뭐? 뭐야, 난 금시초문인데? 제가 이사 간다는 건 한 달 전에 녹색 어머니 단체 톡방에서 분명 말씀드렸는데요. 뭐야? 난 못 봤는데? 다시 기록 찾아보시면 아마 있을 거예요. 아, 맞다. 태은 씨 남편이 있잖아. 제 남편이 왜요? 회사 다니는 사람이 그렇게 쉽게 집에서 떨어진 곳으로 이사 가지는 못할 거 아니야. 뭐 보통은 그렇겠죠. 그렇구나. 그럼 역시 남편만 혼자 여기서 지낸다는 거네? 그럼 앞으로는 남편한테 세준이 좀 맡아달라고 해봐. 그럼 됐지? 아니요, 저희 남편 퇴사했어요. 뭐? 퇴사? 네, 제 친정 사업을 이어받게 돼서 같이 여기로 와줬어요. 아니, 뭐야? 다들 나한테 왜 이래? 겨우 남자친구랑 좋은 분위기까지 왔는데 여기서 세준이가 발목 잡으면 곤란하단 말이야. 자기 애한테 할 말인가요, 그게? 그래도 사실은 사실이잖아. 아, 진짜 다음 주말은 여행 갈 예정이었는데 어떻게 책임질 거냐고.
저기 영애 씨. 뭔데? 지금 제 남편이 세준이 아버님한테 연락을 했는데요. 어? 세준이 방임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고 싶다고 전해달라고 하더래요. 뭐? 애 방임? 내가? 네. 그게 무슨 소리야. 난 방치한 게 아니라 태은 씨한테 정식으로 부탁한 거잖아. 제가 거절했는데도 억지로 두고 가셨잖아요. 그래도 맡긴 거잖아. 세준이 양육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영애 씨랑 대화를 나누고 싶대요. 뭐? 이 일에 대해서는 영애 씨 부모님한테도 이미 다 말씀드렸대요. 아, 뭐야 그게? 하여튼 저희 가족은 이 일에 더는 관여하고 싶지 않으니까 알아서 두 분이서 대화로 풀든가 하세요. 그 후 이번 건을 계기로 세준이 아버님은 양육권을 얻기 위해서 뒤에서 준비를 진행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저와 남편은 영애한테 제가 말씀드린 걸 그대로 전해주세요 라는 말밖에 들은 것이 없습니다. 그 후 영애 씨와 대화를 나눈 결과 양육권은 아버님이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양육비는 영애 씨 부모님이 일괄로 내주셨다고 합니다. 참고로 그 남자친구라는 사람한테도 결국 차이게 되었다고 합니다. 너는 애를 키울 자격이 없어 라는 욕만 듣고 말았다네요. 상심이 클 텐데 부모님은 얄짤 없었습니다. 대신 내준 양육비나 하루라도 빨리 갚으라면서 지인의 소개를 통해 밤일을 시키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빚을 다 갚은 후에는 연이 끊기게 될 예정이라는 것을 그녀는 아직 모르고 있습니다. 동서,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얼른 답장해. 무시하면 일이 끝날 줄 알아? 전화 받으라고! 형님, 답장 늦어서 죄송해요. 빨리도 답장한다. 아, 죄송해요. 빨래 걷고 있었거든요. 무슨 일 있으세요? 뭐? 무슨 일 있으세요? 와, 뻔뻔스럽기는. 죄송해요. 진짜 무슨 일인지 모르겠는데 설명 좀 부탁드려요. 진짜 얼굴에 철판을 깔았나? 너 우리 남편이랑 바람 피우고 있잖아. 바람이요? 제가 아주버님이랑요? 그래, 네 입으로 설명해봐. 저는 그런 적 없어요. 제가 아주버님이랑 그런 짓을 왜 해요? 애초에 남편을 배신하는 짓 같은 건 절대 안 해요. 그럼 남편 형님의 아내를 배신하는 건 상관없다는 소리네? 얘기가 왜 그렇게 돼요? 아주버님이랑 아무 일도 없으니까 형님 배신할 일도 없어요. 어쩜 입에 침도 안 바르고 거짓말을. 형님, 대체 왜 그러세요? 그렇게 혼자서 단정 짓고 밀어붙이시면 정말 곤란해요. 우선 왜 그렇게 생각하셨는지 말씀해주세요. 뭔가 오해가 있으면 풀어야죠. 하, 말은 잘하네. 오늘 역 앞에서 우리 남편이랑 만났잖아. 오늘 역 앞에서요? 회사원이면 회사나 잘 다닐 것이지. 회사 빠지고 백주대낮에 불륜이라니. 미친 거 아니야? 설마 오늘 점심때 말씀이세요? 지금 인정한 거지?
내 이럴 줄 알았어. 바람난 건 줄 알았다고. 아, 아니에요. 제 말 좀 들어보세요. 회사를 쉰 건 맞는데 역 근처 병원에 가려고 쉰 거예요. 그리고 집에 가는 길에 거래처에 다녀오셨던 아주버님이랑 우연히 만났거든요. 인사하고 잡담만 잠깐 나눈 것 뿐이에요. 내가 그 말을 어떻게 믿어? 그럼 아주버님께도 물어보시는 게 어때요? 물어봤자 사실대로 불겠어? 자기가 바람 피웠다는 얘기를 하겠냐고. 바람이나 피우는 놈 말은 믿을 수가 있어야지. 어쨌든 저는 그런 짓 한 적은 없어요. 얌전한 척하면서 내 남편한테 꼬리를 쳐? 이 불려우 같은 것? 아니, 아주버님이랑 아무 일 없었다니까요. 위자료 톡톡히 청구할 테니까 각오하고 있어. 진짜로 그런 적 없어요, 형님.
까똑.
여보, 출장 중에 미안해. 잠깐 시간 괜찮아? 응, 메시지 정도는 괜찮아. 그게 있잖아. 좀 이상한 일이 생겼거든. 응? 무슨 일인데? 형님이 내가 아주버님이랑 바람 피운다고 오해하셔. 뭐? 난 진짜 결백해. 그런 적 없어. 괜찮아, 채연아. 그거야 나도 알지. 근데 왜 그런 오해를 하는 거지? 오늘 병원 다녀오는 길에 아주버님이랑 역에서 마주쳤거든. 아, 맞아. 점심 때 그랬댔지. 안 그래도 형이 메시지 보냈더라. 그때 둘이 잠깐 얘기하는 걸 형님이 보셨나 봐. 그걸 오해했는지 둘이 바람 피웠냐고 난리도 아니었어. 위자료 청구한다고도 그랬고. 그게 뭔 소리야. 내가 묻고 싶다. 어, 무슨 상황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우선 지금 괜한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니까 잠깐 피해 있는 게 좋겠다. 음, 알았어. 부모님께 연락해볼게. 가능하면 누구한테 마중 나와달라고 해. 형수님 화나면 물불 안 가리는 성격이랬거든. 일단 혼자 있지 말고, 알았지? 나도 오늘 집에 갈 테니까 그때 다시 얘기하자. 알았어. 그리고 형수님이랑 주고받은 메시지는 스크린샷 찍어둬. 아, 그래야겠다. 알았어. 바쁠 텐데 미안해. 괜찮아. 무슨 일 있으면 꼭 연락해. 형한테도 내가 연락해 둘게. 응, 고마워, 여보.
까똑.
아니, 동서, 지금 어디야? 혹시 저희 집에 오신 거예요? 당연하지. 내 남편이랑 바람 피웠으니까 대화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집에도 없고 이게 뭐 하는 거야? 제가 한동안은 집에 없을 예정이거든요. 뭐? 그리고 계속 말씀드렸는데 전 바람 피운 적 없어요. 제 남편을 많이 사랑하는데 뭐하러 다른 남자를 만들겠어요? 내 남편이랑 바람 피워놓고 그딴 식으로 눈속임하는 거야? 피하지 말고 정정당당하게 나오라고. 그럴 필요 없다고 저희 남편이 그랬어요. 뭐? 이번 일은 남편이랑도 상의했거든요. 제정신이 아니야. 아내 외도를 돕는다고? 무슨 말을 해도 안 통하니까 연락 그만할게요. 저는 바람 피운 적 없거든요.
동서, 오랜만이야. 네, 형님, 오랜만이네요. 아기 태어났다며? 축하해. 네, 감사합니다. 너 설마 내가 진짜로 축하해 줄 줄 알았어? 형님 혹시 아직도 의심하시는 거예요? 당연한 거 아니야? 오히려 동서가 임신했다는 소식 듣고 기회라고 생각해서 출산하기만을 기다렸거든. 기회요? 그야 도련님은 불임이잖아. 그니까 네가 낳은 애는 내 남편 애라는 소리지. 당장 친자 확인할 거니까 각오하고 있어. 형수님, 접니다. 오랜만이네요. 뭐야? 지금 채연이랑 같이 있어서 메시지 하는 걸 봤어요. 잠깐 채연이 핸드폰으로 말씀드릴게요. 그러시든가요. 도련님도 진짜 사람 좋네요. 자기 형이랑 바람나서 애까지 낳은 아내를 감싸다니 마음이 태평양이세요? 아무리 불임이라도 그렇지 애가 그렇게 갖고 싶었어요? 제가 직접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뭐를요? 불임은 제가 아니라 채연이에요. 뭐요? 그리고 채연이가 낳은 애는 제 애가 확실합니다. 어떻게 확신해요? 저희 계속 불임 치료받고 있었거든요. 불임 치료요? 그럼 지금 낳은 애는... 맞아요. 인공수정했거든요. 제 아이가 아니면 누구 아이겠어요? 뭐라고? 아무리 그래도 그게 동서가 제 남편이랑 바람 피운 게 아니란 증거는 못 돼요. 좀 궁금했거든요. 형수님이 왜 자꾸 형이랑 채연이를 바람으로 몰고 가는 건가 하고. 백주대낮에 둘이서 만났다니까요. 사진도 찍었어요. 확실히 바람을 증명할 수 있는 사진인가요? 둘이 같이 찍혔어요. 형수님, 채연이는 그날 오전에 산부인과 통원 기록도 남아있고요. 형도 회사 출입 시간이 기록돼 있거든요. 채연이랑 얘기를 마치고 십 분 뒤에 회사에 돌아왔더라고요. 아직도 둘이 바람 피운 것 같으세요? 사진이 있다니까 그러네. 형한테 그 사진이 뭔가 물어봤는데 대낮에 사람들 많은 역 앞에서 얘기 나누는 사진이던데요. 바람 증거가 되긴 어려울 것 같네요. 그, 그, 그건... 이 일로 형도 들들 볶으셨나 본데 애초에 바람 피운 적도 없는 사람을 몰아세워서 다툼 끝에 지금은 서로 별거하고 있다면서요? 바람 피웠는데 당연하죠. 정말 고집이 세시군요. 저희는 형수님을 명예훼손으로 고소할 수도 있어요. 뭐? 고소요? 도련님! 그렇게 허위 사실을 주장하고 있잖아요. 거기다 형수님이 쓸데없이 몇 달이나 난동을 피웠는데 형이 아무것도 안 하고 있을 줄 알았어요? 뭐? 쓸데없는 난동? 형이 집을 나온 지 이틀이나 지났는데 아직도 모르고 계셨어요? 집에서 나왔다니 무슨 말이에요? 짐은 시간 날 때 간간히 뺀 모양이에요. 그 집 계약도 다음 달이면 끝날 거고요. 무슨 말이에요? 못 믿겠다면 형 방을 확인해 보시죠. 이게 뭐야? 남편 방이 텅텅 비었잖아!
확인 다 하셨으니까 이제 얘기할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바람 피운 건 형이 아니라 형수님이시죠. 뭐? 뭐라고요? 진짜 뚫린 입이라고. 이제 와서 얼버무려도 소용없어요. 형수님이 형의 외도를 의심했을 때 형 나름대로 짚이는 게 있었는지 흥신소에 의뢰해서 이미 형수님 불륜 상대 신분을 알아냈어요. 흥신소라고? 명백하게 외도를 증명할 사진과 녹음 파일, 영상, 증거를 빠짐없이 모았다는데요? 잠깐만! 두 사람의 외도를 거짓 주장한 건 자기한테 유리하게 이혼 얘기를 진행시켜서 형과 채연이한테 위자료를 뜯어내려고 한 거였죠? 그딴 생각 안 했거든요? 증거가 있거든요. 뭐요? 형수님이 형 차를 멋대로 썼을 때 블랙박스에 불륜 상대랑 나눈 대화가 다 녹음돼 있어요. 뭐? 블랙박스라니? 마침 좋은 사진을 찍었다. 이걸 증거로 남편을 유착 배우자로 몰아서 위자료 잔뜩 받자. 뭐 이런 대화를 나눴죠? 그, 그건... 요즘은 기술이 참 좋다니까요. 블랙박스로 사고뿐만 아니라 불륜까지 잡아내고, 그리고 형이랑 형수님 이혼은 이미 성립됐어요. 뭐요? 허위 사실을 주장하면서 형수님이 내민 이혼 신고서에다가 형이 나머지 부분을 작성해서 제출했더라고요. 저, 도련님, 잠깐만요. 잠깐이고 뭐고 이제 슬슬 그쪽에 형이 선임한 변호사가 찾아갈 겁니다. 형수님 부모님께서도 이번 일로 화가 많이 나셨는지 동석하신다고 합니다. 방금 뭐야? 누가 초인종을 울렸는데? 마침 타이밍이 좋았군요. 도망치지 말고 잘 상의해 보시죠. 형은 이미 이사와 이직 준비를 마쳤고 전화번호도 바꿨어요. 형수님은 무슨 수를 써도 형에게 연락할 수 없었죠. 형의 변호사가 위자료에 관한 얘기를 전달했지만 위자료는 못 낸다. 오히려 자기가 받아야 한다고 재산 분할을 해달라며 난동을 피우는 형수님은 아버지께 호되게 혼났다고 해요. 겨우 위자료 지급에 동의했다네요. 그리고 불륜 상대도 유부남이었는지 그쪽 아내분한테도 위자료를 청구당했답니다. 형수님과 불륜 상대는 서로 책임을 떠넘기면서 자기 위자료를 상대방이 내야 한다며 대판 싸웠고 결국 파국을 맞이했답니다. 부모님에게 의절당한 형수님은 밤일을 하면서 위자료를 지급하고 있다네요.